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이신 성도님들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또 우리가 부르짖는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저는 되게 운동을 좋아합니다. 운동을 하면서 어, 매번 느끼게 되는 것은 기본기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다산, 다산 예배당이, 예배당이 건축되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바라볼 때 예배당이 어, 잘 세워지기 위해서는 기본기가 너무나 기본 건축물이 잘 세워져야 된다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 가운데 기본이 되어지는 것을 충실하게 잘 하지 않았을 때 어느 정도 한계가 오게 되고 더 나아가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신앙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온전한 신앙의 모습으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여 주셨고 우리를 부르셨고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라고 하는 그 귀한 사명의 모습들을 우리가 감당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이 어떤 신앙의 모습인지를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며 지금 나의 신앙의 상태를 점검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성도로서 교회에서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 가장 기본이 되어지는 그 신앙의 기초가 무엇인지를 스데반의 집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살펴보면서 나의 신앙은 어떤 모습의 신앙으로 지금 자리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고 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신앙의 기본기가 무엇인지를 다시 살펴보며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어지고 성장되어지는 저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이 스데반에게 사람들이 고소한 이 내용들이 사실이냐고 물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지금 고소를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앞에 고소를 당해 그 자리에 서 있고 서 있는 것이 지금 스데반 집사의 모습입니다. 스데반 집사는 어떠한 사람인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으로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어제 말씀이었지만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 보면 스데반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해 사람들 가운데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스데반 집사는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성령님께서 충만케 임하심으로 많은 표적과 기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표적과 기사를 어, 행하고 있었던 스데반 집사를 곱게 보는 사람들이 어, 어, 곱게 보지 않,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도행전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구레네, 알렉산드리아, 길리기아와 아시아 등지에서 온 유대 사람들로 구성된 이른바 자유인의 회당에 속한 사람들 가운데 스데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스데반과 벌이기 시작했지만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것을 모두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돈을 주고 몇몇 사람을 시켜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말하게 했습니다. 회당에 있었던 또 자유인의 회당에 속했던 유대인들이 스데반 집사가 너무나 그를 시기하게 되면서 나타나게 된 문제입니다. 그와 논쟁을 벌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우월성, 또 자신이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에 가깝게 지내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논쟁을 펼치지만 지혜와 성령이 충만했던 스데반 집사와의 그 논쟁에서 당해낼 수 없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선택하게 된 것, 되었던 것은 사람들을 매수해서 그 사람들에게 거짓 증거를, 거짓 증언을 하라고 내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통하여서 고소를 당하였고 지금 대제사장 앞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스데반이 설교를 통해 변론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변론, 자신의 무죄, 잘못이 없다라는 것을 변론하고 할 때에는 자신의 무죄에 대한 증거와 증거들을 내세우며 자신을 변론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 나타났던 스데반 집사의 설교, 변론이라고 하는 이 모습 안에는 자신의 무죄를 드러내기 본다라고, 어, 무죄를 드러내기보다는 유대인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복음을 온전하게 증거하고 있는 그러한 스데반의 집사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이 스데반 집사가 설교했던 이 설교의 모습은 우리가 좀 처음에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가장 신앙의 기본기가 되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설교의 모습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지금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어, 겉모습으로는 너무나 멋진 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모습처럼 보여지고 있지만 그들에게 가장 기본기가 되어지는 것이 지금 놓치고 있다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지금 이 시간들을 통해 우리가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이 무엇인지, 성도의 모습은 무엇인지, 지금 이 땅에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본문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말에 대해 스데반이 대답했습니다. 형제들이여 그리고 어르신들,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살기 전 아직 메소포타미아에 있었을 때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갈대아 땅을 떠나 하란에 가서 살았습니다. 거기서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으로 아브라함을 보내셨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칠 장 한 장 긴 절의 모습 가운데 이스라엘의 역사를 하나하나 인물을 통하여서 하나하나 나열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그 부르심의 사건을 시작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지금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를까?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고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아브라함, 이스라엘의 역사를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면서 그들에게 나열하고 있는 것은 너희들이 잘 알고 있는 것 가운데 놓치고 있는 것이 분명하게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스데반 집사는 이 시간들을 통해 그 안에 일하시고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시하는 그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셨던 그 보내심의 그 모습 가운데도 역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가라라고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순종하며 가라, 걸어가는 그 모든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하나하나 개입하셨고 이끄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유대인들의 모습 가운데는 수박 겉핥기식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머물러 있는 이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보여지는 것은 너무나 훌륭한 유대인의 모습처럼 율법과 규례를 잘 지키는 모습처럼 보여지고 있지만 그 안에 알맹이가 빠져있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지금 너희들의 모습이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들의 말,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비추어 볼 때 나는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모습 가운데 나는 어떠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내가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머물러 있느냐, 나아가고 있느냐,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복음을 이 땅 가운데 증거하고 증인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습 속에 나의 신앙의 모습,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보고 나의 신앙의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과 규례, 전통이 복음이고 구원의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완성을 시켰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 유대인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그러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증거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고 박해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들이 바로 유대인이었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을 지키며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모습은 유대인의 모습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를 드러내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감추어내고 나를 온전히 드러내고 나의 의를 드러내고 있지는 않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삶의 흔적 가운데, 우리의 삶의 발걸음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 것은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둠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던, 우리를 의인 삼아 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머물러 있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 분은 오직 바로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기에서 손바닥만한 땅도 아브라함에게 유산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와 그 씨가 이후에 그 땅을 갖게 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에게도 자식도 없었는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후손이 자기 땅이 아닌 곳에서 나그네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노예가 돼 사백 년 동안 혹사 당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노예로 섬기게 될 그 나라에 내가 벌을 내릴 것이다. 그러고 나서 나서야 그들이 그 땅에서 나와 이곳에서 나를 경배하게 될 것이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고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아들에게 할례를 주었습니다. 나중에 이삭은 야곱을 낳았고 야곱도 우리 열두 조상을 낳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가운데는 우리가 두 가지를 집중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어, 손바닥만한 땅도 유산도 그에게 주지 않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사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노예로 혹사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에게 보여지는 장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그 너머에 무엇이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과 뜻을 이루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 개입하여 주, 개입하고 계시고 그들 가운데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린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살펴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 자손, 그 민족, 그 땅에 대한 모습들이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그 사건들을 통해서 일하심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는지를 다시 한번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스데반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서기 위해서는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어, 우리는 온전한 신앙으로 세워, 신앙인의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보여지는 것에 우리가 머물러 있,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신장, 신앙은 더 성장하고 성숙되어지고 자라는 신앙의 모습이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삶 가운데, 신앙의 모습 가운데 빠져 있다라고 한다면 어느 순간 우리는 한계에 다다르게 될 거고 겉만 번지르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바라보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이 자리에 머물 함께 예배하고 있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고 동일하게 개입하여 주셨고, 지금 우리들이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보게 될 것은 할례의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할례를 주셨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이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에게 깨닫게 해주기 원해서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점차 점차 시간이 흘러 그들에게는 선민 사상으로 자리 잡게 되어졌습니다. 선민 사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신 민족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그들에게는 너무나 큰 자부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부심이 결국에는 교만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신의 신앙들이 우월하다는 것, 이기적인 신앙의 모습을 보여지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우리는 너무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할례의 언약을 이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것, 하나님께서 구별된 백성으로 이들을 삼아 주셨다라는 것은 이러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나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할례의 언약을 주시고 언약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근본적인 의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통해 그것을 이삭이 배우게 되고 그것이 자손으로 계속 후손으로 이어지는 신앙의 전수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세우고자 하셨던 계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셨고 그 사람의 믿음의 순종의 모습, 신앙의 모습, 삶의 모습을 통해 그 다음의 후손들이 그것들을 배우고 그 모습들을 지키고 순종하며 믿음의 모습들이 이루어지고 가정이 되어지고 민족이 되어지고 나라가 되어지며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영원한 그 땅 가운데서 누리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땅에서 삶 가운데 맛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구별된 백성으로 세우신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것에 대해서 기억하지 못하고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의 뜻대로 마음대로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의를 내세우는 모습으로 변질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도 보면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별하신, 아브라함을 구별하여 부르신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너를 통해 그 후손이, 그 나라와 그 민족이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에 나의 뜻과 나의 성공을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아무런 목적과 의도 없이 내가 태어난 것이 아니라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태어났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여 주셨다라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잊어버린 사람들의 모습은 그냥 선민사상에 빠져 자신의 우월감과 이기적인 신앙의 모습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에 머물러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의 모습들을, 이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정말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정체성은 어디에 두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신앙을 지키며 나가는 순간 가운데 우리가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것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 가운데, 이 자리 가운데 보내신 의도가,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에 질문을 던져볼 때 우리는 이 질문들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알게 될 것이고, 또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이고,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끊임없는 질문을 던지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분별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요셉을 시기한 나머지 그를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계셔서 모든 어려움에서 그를 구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집트 왕 바로의 총애를 받게 하셨습니다. 왕은 요셉을 총리로 삼아 이집트와 왕궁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에 이어서 다음에 등장하는 것은 요셉입니다. 어, 요셉의 삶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요셉의 삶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요셉의 삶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요셉 가운데 함께 하셨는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직접적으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깨닫게 되어지는 모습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 형님들은 저를 해치려고 악을 꾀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셨습니다 라고 요셉이 마지막 총리가 되었을 때 형님들에게 이야기했던 고백의 말입니다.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요셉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형님들에 의해서 버림받게 되어졌던 것, 노예로 팔려지게 되어졌던 것, 감옥에 가게 되어졌던 것, 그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택하셨던 사람들, 그들을 만나게 해주셨던 것, 또 그리고 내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졌던 것은 내가 뭔가를 노력했고 내가 뭔가 인내하고 견디었기 때문에 얻어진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삶 가운데 하나하나 개입하심을 통해 나를 이 자리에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분명한 이유와 의도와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났던 큰 가뭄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들을 구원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요셉으로 선택하셨던 것이고 그 요셉을 부르셨고 그것들을 해나갈 수 있는 자리로 그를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고 그 모든 삶을 개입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삶은 환난과 또 역경과 여러 가지 고난의 시간들을 겪었던 요셉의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의 삶이 형통하여졌다. 복의, 복이, 하나님의 복이 그와 함께 했다라는 사실이 성경에 계속해서 모든 일들이 있을 때마다 기록되어졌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고 그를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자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부르셨다라는 것도 우리는 요셉의 삶을 통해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요셉의 삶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모든 삶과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는 그 모습 가운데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너희들은 지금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진짜 바라보아야 되는 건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한 그 계획과 의도가 무엇인지를 너희들은 지금 잊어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은 아브라함을 부르심으로 인하여서 구원의 계획이 한 사람을 통해 시작되어졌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단순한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이야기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은 자의 모습으로 서 있는 유대인들을 향한 분명한 가르침의 모습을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며 내세우고 있는 유대인들의 모습 가운데, 그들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다시금 깨닫는 시간들이, 그리고 다시금 돌아섬의 시간들이 있어야 됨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한다라고 입술로는 말하고 있지만 이런저런 우리들의 삶의 문제, 어려움, 힘든 지침, 여러 가지 핑계들의 모습을 대고 우리가 그 지금 우리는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교회에서, 공동체 안에서, 직장과 가정 안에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것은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있는 머물러 있는 그 자리가 내가 소금이 되어야 되고 내가 빛이 되어야 되는 그 자리에 나를 부르셨고 나를 보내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너희들은 그곳 가운데 세상 가운데 젖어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겉모습으로는 신앙인의 모습이지만 진짜 속 알맹이가 없는 속빈 강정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내가 머물러 있는 자리에서 신앙인으로서 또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곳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그곳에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이유와 의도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이 내가 머물러 있는 그 자리에서 나의 어려움이 무엇인지, 내가 문제가 무엇인지, 왜 내가 그것이 힘든지에 대해서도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성령님을 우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던 것처럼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바라보며 성령 충만함을 우리에게 구하며 나아갈 때, 스데반 집사가 유대인들에게 논쟁을 벌일 때 지혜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당해낼 수 없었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그들 가운데 많은 표적과 기사를 이루며 나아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스데반의 모습처럼 저러, 저와 여러분의 모습에 모습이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증인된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